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자, 일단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요. 장 초반에 4.7%가량 이 강력한 조정 흐름이 나와줬다가 현재는 밑꼬리 달고 올리면서 2.2%가량 빠진 74,500원에 이 정규장 마감을 했는데요. 자, 지금 계속된 조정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아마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현재 구간이 굉장히 답답하시고 아마 이 매도에 대한 고민까지 하실 것 같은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우리는 현재 구간에서 절대적으로 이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왜냐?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유 자체가 현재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있어서 직접적인 악재가 있어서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자, 지금 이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과 AI 거품론으로 인해서 여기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조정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거지, 지금 이 원전에 있어서 모멘텀이 훼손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매도 금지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500개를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도 가져왔으니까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서 오늘 하루도 수익 보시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일단 요거 기사 하나 보면서 조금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 자, 보시면 일단 이 투자에 굉장히 신중하기로 유명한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금 알파벳의 지분을 매입했다라는 소식이 나와줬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구글의 지분을 대거 사들였다라고 발표가 나와준 건데, 자, 일단 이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는 주식의 가치에 비해서 만약에 주가가 싸지 않다라고 하면요, 매수를 하지 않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자, 근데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번에 이 알파벳의 지분을 매수했다라는 거는요, 지금 알파벳의 주가가 미래 성장성을 감안했을 때 높지 않다라고 결론이 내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말은 즉슨 뭐예요? 이 AI가 버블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 한마디로 이 AI에 다시 한 번 더 불씨를 살릴 수 있을 그런 소식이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AI 거품론으로 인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가 짓눌린 그런 상황이잖아요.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는 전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AI 거품론으로 인해서 증시가 빠지던 주가가 빠지던 우리가 여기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 AI 거품이라는 게요, 시장의 걱정과 오해 그리고 의심 때문에 얘기가 나온 거지 실제 버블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왜냐면 이 버블이라는 말 자체가 사실 최근에는 조금 흔해졌다 보니까 아무 때나 갖다 붙이는 경향이 많다라는 겁니다. 이 버블이 터졌다라고 누군가 위기를 예견할 때는요, 진짜 위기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자, 진짜 위기는요, 아무도 모를 때, 그러니까 의심도 없고 한 방향으로 강력하게 갈 때 그때 터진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반대로 지금 이 AI 버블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는 여전히 이제 시장 자체가 의심이 많고 그만큼 불안하기도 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오히려 건강한 긴장감이 유지가 되는 그런 시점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이번 기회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인 설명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 기사 보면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주말에 나와준 기사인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이 호재가 나왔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자, 일단 이번 한미 팩트 시트에서 이 우리나라가 3,500억 달러를 이제 대미 투자한다라고 발표가 나와줬었죠. 자, 그 중에 이제 1,500억 달러를 이 조선의 마스가에다가 투자를 한다라고 밝혀졌는데, 자, 그러면 얼마가 남습니까? 이 2천억 달러가 남는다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 일본도 5,500억 달러를 이제 대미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5,500 더하기 2천억 달러 얼마입니까? 7,500억 달러죠. 자, 7,500억 달러인데, 자, 이 막대한 자금이 지금 어디에 집중 투자가 된다라는 소식이 나와줬냐면요, 이 원전과 에너지 분야로 집중 투자가 될 거다라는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자, 일단 이 일본과 미국의 팩트시트 관련해가지고 내용을 조금 말씀드리자면요, 일단 이 대형 원전하고 SMR 그리고 기타 발전소 쪽으로 3,320억 달러가 들어간다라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우리나라의 2천억 달러 중에 과반이 넘는 수가 이제 같이 원전 쪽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요, 일단 5천억 달러가 넘는 비용이 이 원전 쪽으로 쏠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 마스가의 1,500억 달러보다 3배가 넘어가는 수준의 금액이 원전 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 재료에 대한 사이즈라던가 투자 규모라던가 요런 걸 봤을 때 이 조선 섹터보다 우리 원전 섹터가 3배는 더 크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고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그런 호재가 나와줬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이번 기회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저 한종훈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요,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까지 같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전부 안내 받아가셔서 대응하는 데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특히나 이 타점 받아가신 다음에 여기에 따라 매수 매도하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자유예요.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참고용으로라도 꼭 좀 안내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이 자료 같은 경우는요, 제가 만든 자료지만 너무나도 잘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특히나 주식 초보자분들이라고 하시면 필수적으로 안내 받아가셔서 이 매매하는 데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받아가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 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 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예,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요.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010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이 궁금한 종목, 뭐 카카오면 카카오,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한화오션이면 한화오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대응 전략 안내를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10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10초의 시간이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을 바꿔줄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주는요, AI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1,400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5,240원까지 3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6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100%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100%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300에서 400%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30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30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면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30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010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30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100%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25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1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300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300만 원에서 1억까지 만드는데 1년 6개월이 걸렸어요. 이 1년 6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1억에서 2억을 만드는데요, 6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억에서 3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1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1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요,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는데요. 특히나 오늘 영상 좋아요 500개를 목표로 시작했었던 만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다고 하시면 지금 바로 이 좋아요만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은 여기서 맞춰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꼭 좀 이 대응 전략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에 플러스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부터 해가지고 선물까지 받아가셔서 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는데 도움 받아가셨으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만 저 한종훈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